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1863년 근대 축구가 시작된 이래 150년 역사상 최고의 골키퍼, 골키퍼 최초이자 유일한 발롱도르 수상자, 2018 월드컵 공식 포스터 모델로 현역 시절 그가 막은 페널티킥만 150개, 펠레의 페널티킥도 막아낸 당대 세계 최고의 수문장. 사각지대는 그 어떤 골키퍼도 막을 수가 없다. 그러나 나는 막을 수 있다. 라는 명언을 남긴 레프 야신입니다. 1929년 10월 22일 소련 모스크바에서 공장 노동자인 페트로비치 야신의 아들로 태어난 레프 야신은 세계 2차 대전으로 인해서 가족과 함께 군수공장을 다니며 생산직 겸습으로 종사했을 정도로 어려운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이때 야신의 나이는 13살, 공장 일을 하면서 틈틈이 친구들과 어울려 공을 쳤습니다. 15세 때 공장 축구팀 테스트를 볼 때 당시 그는 골을 넣은 걸 좋아했지만 큰 체격과 점프력으로 인해서 골키퍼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 공장 사장이 그에게 꼭 골키퍼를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던 것이었죠. 1947년 징집이 되어서 야신은 군대에 가게 되었고 모스크바에 배치가 됩니다. 그는 디나모 스포츠 사회팀 소속으로 경기를 뛰기 시작합니다. 1949년 7월 디나모 모스크바에 입단한 야신은 이제가 20살이었죠. 디나모에는 애칭 호랑이라 불리던 코미치라는 이름이 쟁쟁한 주전 골키퍼가 있었고 야신은 백업 멤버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디나모가 운영했던 아이스 하키팀의 골키퍼를 겸하며 활동을 합니다. 기회는 얼마 지나지 않아 그에게 찾아옵니다. 1953년 그 쟁쟁한 호랑이 코미치가 부상을 당한 것입니다. 야신의 프로 데뷔전은 참담했습니다. 당시 스파르타크 공격수가 평범한 중거리 슛을 했는데 야신은 공이 떨어지는 지점을 미리 예측하며 전진 수비를 합니다. 하지만 예측 실패로 동료 수비수와 부딪혀 넘어졌고 어처구니없게 골을 허용합니다. 경기가 끝나고 디나모 모스크바의 고위 관료였던 한 장관은 디나모 모스크바 감독에게 저 젖먹이 맹물 같은 놈을 당장 내쫓아버려 라고 말했을 정도. 당시 수많은 팬들과 러시아 언론들은 야신을 질책하기 시작합니다. 팬들의 비난이 거세지자 디나모 모스크바 감독은 야신을 팬들의 원성이 거칠지 않은 원정 경기에만 출전을 시켜야만 했습니다. 데뷔 전에 불안한 모습 때문에 그는 연습량을 엄청나게 늘리면서 연습벌레가 됩니다. 팀 공식 훈련이 끝나고 하키팀 훈련에 참가, 핸들링까지 단련을 했죠. 그리고 그는 코미치의 뒤를 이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당당히 디나모 모스크바 축구팀의 주전 골키퍼를 꿰차게 됩니다. 이듬해인 1954년 소련 국가대표팀에 선출된 레프 야신.
1954년 스웨덴과의 친선 경기에서 첫 A매치를 치르는 데 이어서 호주에서 열린 1956년 올림픽에 출전 4경기 2실점이라는 기록으로 금메달 획득에 큰 기여를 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1958년 월드컵에 야신은 참가하게 되었죠. 소련은 죽음의 조로 최강 브라질, 잉글랜드, 오스트리아와 한 조에 모입니다. 소련은 1승 1무 1패를 기록했는데 플레이오프에서 야신의 선방은 눈부셨고 잉글랜드는 생각보다 이르게 고배를 마십니다. 소련은 플레이오프를 거친 탓에 체력적으로 열세였고 8강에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야신은 이에 월드컵 올스타팀의 골키퍼로 선정되기도 합니다. 이후 1960년 프랑스에서 열린 제1회 유럽 축구 선수권 대회인 유럽 네이션스컵에 소비에트 연방 대표팀 골키퍼로 참가했고 초대 우승에 기여합니다. 소련은 강팀으로 등극했고 야신은 이제 전 세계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됩니다. 소련은 1962년 좋은 기대를 모으면서 월드컵에 참가합니다. 야신 또한 마찬가지였죠. 그러나 조별 예선 콜롬비아전에서 10분 사이에 3골이나 내주며 야신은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월드컵 최초의 코너킥 골을 내준 것은 야신에겐 굴욕이었습니다. 그리고 8강 칠레와의 경기에서 평범한 롱슛을 2개나 놓치면서 소련은 1대2로 칠레에게 패하고 말았습니다. 소련으로 귀국한 야신은 패배의 책임을 한몸으로 받아야만 했고 비난은 격렬했습니다. 1956년 올림픽 우승, 1960년 유로 우승의 주역이 한순간에 소련 축구를 망친 주범으로 내몰린 것입니다. 야신도 책임을 통감했고 다음엔 반드시 일어나겠다고 결심을 굳게 다집니다. 1962년 야신은 욕받이였지만 이를 자극삼아 다음해 1963년이 끝나갈 무렵 부활한 야신은 골키퍼로는 처음으로 유럽 최우수 선수상인 발롱도르에 당당히 선정됩니다. 1964년 소련 리그에서 27경기 6실점이라는 발군의 활약을 보여주며 팀 디나모 모스크바를 리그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출전하지 않은 11경기에서 실점수가 8점이었으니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 1964년 10월 23일 영국 웸블리에서 열린 올스타 친선전에 야신이 출전을 했는데 이 당시 잉글랜드는 명가의 자존심을 세우고자 맹렬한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전반전에만 출전한 야신이었지만 막고 또 막아내면서 한 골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저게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영국 팬들은 충격을 먹었고 당시 야신이 입었던 검은 유니폼을 보면서 검은 표범 혹은 흑거미라는 별칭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A매치 공식전에서 그는 경기당 평균 0.89골을 내주었습니다. 21세기 축구에서 전설적인 부폰이 0.81골, 카시야스가 0.55골을 내주었지만 당시 야신이 있었던 대표팀의 수비벽은 부폰과 카시야스가 함께했던 수비수들에 비해서 클래스가 떨어졌습니다. PK 방어는 더욱더 인간인지 의심스러울 정도. 당시에도 일반적으로 PK 성공률이 지금과 비슷한 80%대였지만 야신의 방어율은 50%에 육박했습니다. 당시 세계적인 수준의 팀인 브라질 산토스와의 PK 이벤트에서 그는 산토스 선수들이 차는 50번의 PK 중 25번을 막아내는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세월이 흘러 1966년 월드컵에 참가한 야신과 소련팀, 이탈리아, 칠레, 북한과 한조가 됩니다. 소련은 강했고 조별리그를 전승으로 통과합니다. 소련은 8강, 헝가리를 넘어서 4강까지 진출했지만 강호 서독에게 아쉽게 1대2로 패하면서 우승의 꿈을 접어야 했습니다. 야신은 선전했지만 이제 30대 중반을 넘긴 나이였고 조금씩 기량이 떨어져 가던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총 6경기에서 4경기에 출장을 했죠. 그리고 다음 해 그리스전을 마지막으로 78번째 A매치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1970년 40살의 나이에 월드컵 명단에 이름을 올리긴 했지만 경기에는 나오지 못했고 1971년 5월 27일 마지막 은퇴 시합을 치르게 됩니다. 야신의 은퇴라는 이름에 걸맞게 경기장에 10만 명이 모였고 세계 올스타팀을 초청, 에우제비오, 바비 찰튼, 게르트 밀러 등의 당대 대스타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마지막 야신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철의 장막을 넘어서 모스크바로 향했습니다. 당시 모스크바엔 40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모였고 이 은퇴 경기의 수익금 전액은 기부가 되었습니다. 은퇴 이후에도 그는 소련 축구를 위해서 헌신을 합니다. 디나모 감독을 하기도 했지만 팀 내 21살의 공격수가 리문의 죽음을 당하면서 감독직을 그만두기로 결정을 합니다. 1984년 폐쇄성 동맥 내막염으로 다리가 괴저되어 한쪽 다리를 절단한 그는 담배를 끊지 못해서 위장암 진단까지 받게 됩니다. 각종 질병으로 고생한 그는 결국 1990년 3월 21일 숨을 거두었습니다. 모스크바엔 그를 기리기 위한 기념비가 11개나 세워졌고 지금도 디나모 모스크바 선수들은 그의 기일에 맞춰서 추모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축구 스타들은 사생활 문제로 도마 위에 오른 일이 흔했지만 야신은 훌륭한 인품과 차분하면서 너그러운 성격에 팀 동료들에게 믿음을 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1966년 소련과 서독의 월드컵 준결승전에서 보여준 야신의 행동은 수많은 축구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경기 당시 서독 공격수 우베젤레는 문전 앞에서 야신을 발로 가격을 합니다. 공과는 무관한 분명 비신사적인 행동이었죠. 야신의 동료들은 우베젤레에게 달려가 물리적인 충돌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결승행 티켓이 걸려있던 상황이라 선수들의 흥분은 극으로 치달았습니다. 하지만 야신은 침착했죠. 팀 동료들을 말리며 우베젤레를 진정시켰습니다. 경기장의 팬들은 야신의 행동에 감동을 했습니다. 이후 한 목소리로 야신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서독과 소련 팬들의 구분이 없었죠. 소련 및 디나모 모스크바 팬들은 야신이라는 성보다 레프라는 이름으로 그를 반겼습니다. 그들에게 야신은 친구 혹은 형제 같은 존재였습니다. 야신이 출전하는 경기에서는 레프를 위한 현수막들이 다복였습니다. 경기 후에는 야신의 짐을 대신 들어주고 집까지 데려다주는 팬들도 꽤 많았습니다. 안티 팬들의 숫자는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디나모 모스크바의 숙적인 스파르타크 모스크바의 팬들까지 야신을 존경을 했죠. 한때 레알 마드리드가 야신을 영입하기 위해서 야신에게 직접 찾아가서 계약 봉투를 건네주기도 했습니다. 당시 야신은 레알 마드리드의 영입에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백지수표를 제시해도 내가 있어야 할 곳은 디나모다. 그는 그렇게 20년간 디나모의 원클럽맨으로 남게 됩니다. 훗날 야신은 자신이 최고의 골키퍼에 추앙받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끈질기게 보는 관찰력, 두 번째는 실수에 대해서 끊임없이 극복하려는 노력. 우리는 야신의 시대를 살지 않았고 그가 사망한 지 30년이 지났지만 지금까지도 여전히 그의 이름은 골키퍼의 대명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1990년부터 20년간 지정된 월드컵 최고 골키퍼상에 야신의 이름이 들어간 것이죠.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영원히 기억될 것이고 제2의 야신이라는 수식어는 앞으로도 계속되지 않을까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한때 망한 유망주라는 꼬리표가 있었지만 끝내 리그 득점왕과 월드컵 최고의 선수가 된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